자, 구 번. 다섯 개의 알파벳 A, B, C, D, E를 한 줄로 나열할 때 다음을 구하라는 문제야. 자, 한 줄로 나열하는 경우 중에 음, 이웃하는 경우에 관한 문제지. 그치? 자, 이웃하는 경우에는 어떻게 하라고 했더라? 자, 박스로 묶으라고 했어. 자, 여기는 A와 E가 붙어있지 않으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묶어버릴게, 선생님이. 자, A와 E가 묶는 경우야. 일 번 문제를 푸는 거야. 자, 그러면 이게 몇 명처럼 보여? 원래는 다섯 개의 알파벳이었는데 이게 하나로 취급하니까 하나, 둘, 셋, 네 개겠지. 그치? 자, 그래서 네 개를 줄을 일단 세우고, 됐지? 그 다음에 박스 안, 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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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묶어진 부분에서 자리를 바꿀 수 있잖아. 그러니까 이 곱하기 일 이렇게 되겠네. 자, 일 번의 정답은 얘는 이십사인지 알지? 이십사에다 이를 곱하니까 자, 사십팔이에요. 자, 이해됐어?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는 세 개의 알파벳을 하나로 묶고 싶은가 봐. 자, 그러면 A, C, E니까 음, 요렇게 묶어야겠지? 자, A와 C와 E야. 이런 식으로. 됐어? 자, 그럼 이게 하나니까 하나, 둘, 세 개의 알파벳으로 보여야 돼. 자, 세 개를 일단 줄 서는 경우는 어떻게 돼? 자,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인데 이 안에 있는 부분, 묶은 부분에서 줄을 세울 수 있으니까 세 개를 또 줄을 또 세워야겠지. 자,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 이해됐어? 이거는 앞에 부분 줄 세우는 경우고, 그 다음에 이거는 안에 부분 줄 세우는 경우. 여기도 역시 이게 안에 부분이야. 이거는 겉에 부분에 줄 세우는 경우겠지. 자, 그래서 이 번의 정답은 육이고 육이니까 육십육에 삼십육, 삼십육 가지 경우의 수가 존재합니다.